하, 저희가 쿠키를 만들고 나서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비누를 한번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그 재료들을 또 그냥 아마존에서 주문하면 편하겠지만 최대한 이제 구할 수 있는 거는 오늘 한번 제로웨이스트 샵에서 구해보려고 하고요.
시장 갈 준비를 한번 해보겠어. 어, 이거는 일단 우리 뭐 담지?
아, 일단은 잘 모르겠으니까 고추가 냄새나?
<laughs> 고추장만 선택해. 씻어서 넣으신 거 맞아요?
아씨.
냄새가 맡아볼래?
아니, 저는 나쁘지 않네.
그래?
약간 비누에 고추향을 넣는 거야.
<laughs> 그러면 이 고추장통 챙기고, 아, 우리가 이제 올리브 기름 사야 되잖아.
<laughs>
그래서 이건 올리브 기름을 담을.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까지 해서 저는 이렇게 들고 갈게요. 소리 엄청나. 이거 봐. 아, 안녕하세요. 이 샵은 B Y O, Bring Your Own. 그래서 오늘 우리는 뭘 살 거냐면 올리브 오일, 코코넛 오일, palm oil, sweet almond oil, castor oil?
캐스터오일 내가 샀어.
샀어? 어, 그렇게 살 겁니다. 아, 그리고 어, 뭐였지? 빗, 오트밀.
어.
오트밀이랑 honey까지 이렇게 우리 장을 보도록 하자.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종류가 되게 다양, 다양하고 쓸만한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응. 응.
Um, in the end of gas, maybe organic,
칠백오십 그램 필요한데 제일 큰 게 육백십이라서 이걸 두 개 사야 돼.
응. 일 킬로그램
Just under a kilogram there, so I can make. Oh yeah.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 저희가 지금 팜유랑 honey를 못 사가지고 그거를 이제 살 수 있는 또 다른 가게를 가는데 이 비와이오랑 똑같은 가게라고 해서 거기서 일단 honey랑 palm oil을 사려고요. 어, 나 이런 비누 너무 사고 싶어.
도 이렇게 사면 되는데 저희는 왜 만드는 걸까요?
음. 아까 저거 산다고 할 때 왜 말리셨어요? <laughs> 어, 말렸잖아.
이렇게 비쌀 줄 몰랐어요, 만드는 게.
진짜 저 올리브오일 솔직히 비누 만들기 나 조금 아깝다. 조금 저걸로 파스타는 너무 맛있겠다.
하지만 우리 한 일 년 쓸 양 만들 거잖아.
알겠다. 우와, 웃기다.
뭐 하시는 거죠?
아, 여기 끝에 남아있는 게 버려지는 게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탈탈탈
아이고, 탈탈탈 볼게요. 아직도 palm oil 구하셔야 돼요?
아, 팜오일 맞다.
아, calendula petals 넣을까?
이 정도? 아, 이걸 한번 사볼까? 이거 해, 해본 적은 없지, 너.
아, 쏙.
음. 약간 설명을 안 해놨는데. And um, is there any eco-friendly um, conditioner option, the, the fabric softener?
Softener. Uh, so we sell ZEROWASTE fabric softener in the big containers.
Yeah.
우와. 그렇게 되면은 너무 무거울 텐데.
작년에 여름에 진짜 이상한 원인을 알 수 없는 피부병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한 육 개월 넘게 고생을 했는데 아마도 섬유유연제나 그때 그런 걸 바꿨었어서 그런 게 아니었나 싶어서 그 뒤로 이제 섬유유연제도 못 쓰고, 생각해보니까 섬유유연제는 굳이 써야 되는 게 아닌데 또 환경 오염을 시키니까. 근데 지금 이 샵에서 에코-friendly한 섬유유연제 옵션을 찾아가지고 이거를 한번 제가 가져온 유자차 병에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를 사봤고, 그리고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제 컨디셔너도 그때 안 썼었는데 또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특-, 특히 겨울 되니까 이게 더 안 좋고 더 너무 약간 부시시하고 엉키고 이래가지고 최대한 이제 화학약품 안 쓰고 이제 만들어진 컨디셔너 바라고 해서 한번 사봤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좀 신기하고 약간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 전 이게 한 번 쓰고 버리는 건 줄 알았어요.
응.
근데 이게 계속 쓰는 거래요. 그러니까 정말 없어질 때, 물에 녹아서 없어질 때까지 계속 쓰다 보면 또 이게 은근히 더 경제적으로도 더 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약간 냄새는 없대요, 그 대신.
베이커리를 갈까 그러면? Honey 사러?
야, 그래도 우리가 지금 에코샵을 하러 나왔는데 에코샵을 가야지.
그치?
그러니까 나도 여기 좀 아기자기 예쁘지 않아? 이 동네?
Honey 있어.
어, 이거 살 거?
어, 이거 완전 요 지역에서 딴 꿀이야.
어, 그러면은 우리 이거 반만 쓰고 반을 쓰면 되겠다. 우리가 맞지? <laughs> 먹을 때.
아니, 꿀이 진짜 확실해?
요 정도만 들어가, 요 정도. 어, 어, 진짜 소주 한 컵 정도?
그거밖에 안 들어가?
어.
그냥 더 넣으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먹자.
이게 palm oil 없나요?
여기선 뭘 사셨죠?
여기서는 저희가 honey를 샀습니다. 왜냐면 honey 비누를 만들 거거든요. Palm oil은 아, 찾기가 여간 쉽지가 않네.
지금 물어봤더니 팜오일이 사실 <laughs> 환경에 조금 안 좋다 그래가지고 요런 데서는 안 판대.
어, 어. 근데 palm oil이 꼭 들어가야 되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아, 근데 이게 좀 레시피를 되게 섬세하게 따라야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 비누는.
어.
그래서
응.
그걸 우리가 바꿀 순 없을 것 같아, 임의로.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 조금 구해가지고 <laughs> 지금 만들어 보고 이제 저희도 이제 공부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어, 팜오일에 대해서 어, 비누 만들기 할 때 조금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기 또 약간 조금 어, 동네가 굉장히 거친데요?
혹시 할렘가 이런 건가요?
또 다시.
<laughs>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저.
<laughs>
아, 이태원 아니야? <laughs> 이태원에서 보던 짬이 여기서 나오는데, 아이고.
어, 짬가 vibe?
어, 이태원 짬가 vibe 이것은 막, 음, 알지. 알지. 약간 흑, 흑, 흑인 선생님들 약간 목걸이 주렁주렁 걸고 저기서 뭐 파시는 거 알지? 이태원에서.
같은 곳에서 palm oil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전혀 에코샵처럼 보이지 않는데요?
지금 여기서 음식이랑 이런 걸 파는 데인데 되게 종량 냄새가
음. <laughs> 저 근데 조금 속이 안 좋아요.
<laughs> 종량 냄새가 너무 심해서.
어?
아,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찍고 싶었는데 정말 주인 아줌마가 너무 무서워.
그래서 너네 지금 내 샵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막 이래가지고 내가 어 아니.
우리가 그 쫀 와중에도 아줌마한테 너무 <laughs> 의아해가지고 아, 저희는 비누를 만들려는 건데 <laughs> 이거 비누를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어. 이거
이랬더니 완전 아줌마 쌉 가능.
<laughs>
<laughs> 비누 쌉 가능.
이거 맞아?
<laughs> 어, 일구칠.
백구십칠?
어, 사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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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코너 돌면 있어. 이래가지고 팜을 이제 보러 갔는데 다 새빨간색인 거 진짜 약간 고추장 같은 색깔?
야, 나는 근데 그건 줄 알았어. 약간 그 약간 불맛 나는 소스 있잖아. 나 그건 줄 알았어.
오, 그런 약간 어, 매운 바베큐 소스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어, 맞아.
에? 근데 나는 진짜로 병이 빨간 건 줄 알았어.
응. 아, 아니야. <laughs> 아니지, 안 했어.
<laughs> 병이 빨간 건 줄 알아가지고 아 그냥 어, 제일 조그만 거 주세요.
어,
근데 제일 조그만 것도 지금 오백 그램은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백이십오 그램 필요할 뿐인데.
맞아, 맞아.
근데 어쨌든 이미 그때는 안 사고 나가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어. 정말 그랬다가는 아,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정말 상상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호달달. 아.
그래서 어, 정말 높은 곳에 있었는데 직접 꺼내라는 <laughs> 거예요.
야, 그리고 내가, 어, 이거 혹시 밟아도 되는데, 아우씨, 안 된다고 정색한 거 봤어?
얘가 끙끙 댔더니 어, 막 네가 나보다 키가 더 큰데 왜 꺼내지 못하냐면서 구박을 받고 아줌마가 결국 막대기로 꺼내줬긴 했는데 또 다음 난관은 이 파운드밖에 안 하는데 카드로 계산을 하겠냐며 굉장한 눈치와 핍박을 받다가 <laughs> 정말 그래서 진짜 살 물건을 정말 찾았는데 오 파운드를 채우려고 정말 어디서 나는 한 번 난생 처음 들어보지도 못한 물건들이어가지고 뭘 사야 될지 <laughs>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헐. 없어.
그래서 핸드폰 충전기 줄이 하나 눈에 띄어가지고 <laughs> 저거라도 빨리 사라고 사라고 이러고 있는 와중에 다행히 아주머니가
<laughs> 그거 사라고. 아, 난, 그래. 카드리더기 어디서 찾아오시더라.
이상한 애들은 아니구나 싶었는데 아니면 빨리 꺼져버리게 하고 싶었는지 그냥 카드를 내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아무튼, 우리는 이걸 만들기 전에 진짜 공부를 조금 하자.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대책 없이 또 도전을 한 것 같아요. 나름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하, 정말 알면 알수록 파도 파도 나오는 비누의 세계네요, 정말.